이거 진짜 잘.
아, 피라냐 구이도 있었죠.
자, 바스. 자, 바스 구이. 도미, 사무엘, 으, 뭐, 베누.
음,
와.
Entan, entan.
와우.
어?
와. 아르만도 제가 좀 드릴게요. 아르만도.
어?
오늘 같이 낚시해서 가, 너무 감사했습니다. 예.
음.
음. 반응이 반응이 씨에프야.
솔직히 솔직히 저기 우리 아르만도가 리액션은 제일 좋은 거야.
어. 아르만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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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Mira, mira, pare mi bichi, mira, pare mi bi, mira, pare mi bichi pe va, kaun bisa anteren ko risun. Mira, pare on karen ke kosh.